안녕하세요. 익산의 우림가전센터입니다. 대우 클라세 냉장고죠. 양문형 냉장고라고 하죠. FR-A78LRSB라는 전원 먹통 수리입니다. 지금 현재 여기에 기판 자체가 이제 메인보드라고 하는 거고, 요거 말고 이제 콤프레셔 옆에 있는 것을 인버터 보드라고 합니다. 전원이 일단 안 들어올 때는 메인보드, 전원이 잘 들어오면서 온도도 표시가 잘 됐을 때 냉동냉장이 안 되면 인버터 그런 보드, 그렇게 약간 나누시면 좋습니다. 요 제품을 한번 수리를 해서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이 안 들어온다고 그럽니다. 전원이 안 들어오면은 대체적으로 2차 측에 문제가 있어 가지고 전기를 잡아먹는 것인지 아니면 1차 측에 문제가 있는 것인지, 그걸 면밀히 검사해서 수리해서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리 진행해 보겠습니다. 부품을 여러 개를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작동이 될 수 있게 램프도 장착을 했고요. 전원도 여기에 꼽았고, 오실로스코프를 찍기 위해서 이렇게 지침봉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전원을 넣어서 한번 안정되게 작동이 되는가를 살펴보도록 하고요. 진단 결과 전원 쪽 라인 요만큼이 이렇게 고장이 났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수리를 완벽하게 했고, 물론 좀 약간 오래 쓸 수 있도록 보강 작업도 조금 제가 해드렸습니다. 그래야 고장 안 나고 오래 쓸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전원을 한번 넣어서 램프에 불이 들어오는가 보고, 부팅이 딩딩딩 하는 멜로디음도 나오는가 보고, 오실로스코프 파형도 잘 나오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원을 한번 넣으니까 램프에 불이 들어온다는 얘기는 이쪽에 작동이 된다는 얘기고, 딸깍 하면서 릴레이도 작동이 되는 것도 볼 수가 있고, 멜로디도 나오면서 부팅이 끝났습니다. 자, 오실로스코프 파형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오실로스코프 파형을 한번 찍으니까, 자, 이렇게 일정하게 안정되게 작동이 잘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좀 넓게 두껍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역시 일정한 파형이 나온다라는 얘기는 작동이 잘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우 안정적으로 작동이 되고, 특히나 보강수를 해서 그러는지 더욱더 안정되게 작동이 되는 것 같습니다. 택배로 보내실 때에는 주소와 전화번호 꼭 안에다 넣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대우 클라스 냉장고 FR-A78LRSB, 물론 양문형 냉장고, 클라세 냉장고, 김치 냉장고 다 수리가 가능합니다. PCB 전문 수리, 단종된 기판 수리만 전문적으로 수리합니다. 인버터도 수리가 가능합니다.